인천의 유월 물가 상승률은 전국 평균보다 더 높은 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 인천본부가 인천의 물가 상승은 상당 기간 계속될 것이라고 분석한 가운데 인천시 차원의 지원 방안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유월 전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외환위기 이후 최고치인 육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인천 물가 상승률은 이보다 더 높았습니다. 인천의 유월 물가는 육 점 이 퍼센트나 오르면서 전국 평균보다 소폭 상회했습니다. 한국은행 인천본부가 최근 인천의 물가 상승을 분석한 결과 인천에선 식료품과 에너지 등을 중심으로 상승하다가 지난해 말부터 이를 제외한 근원 물가가 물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게 인천이 전국보다 물가 상승률이 높은 품목이 많기 때문입니다. 인천과 전국이 물가 상승 확산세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품목별로 식료품, 에너지 항목 그리고 뭐 근원 항목 모두에서 인천이 전국보다 물가 상승률이 높은 품목이 인천이 전국보다 낮은 항목보다 많았던 것으로 분석돼서
이번에 물가가 오르는 폭은 과거와 비교해 상대적으로도 속도가 빠르고 지속기간도 긴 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세계 공급망 차질 등을 이유로 오름세는 상당 기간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한국은행은 인플레이션 기대를 안정시키기 위한 인천시 차원의 지원 방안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자체가 관리하는 지방 공공서비스 요금의 인상을 이게 중앙정부와 합의하여 합리, 합리적이고 신중하게 결정하고, 그리고 인천 지역 외식 및 유통업계 등 민간과도 긴밀히 협력하면서 인천 지역 물가 상승 압력에 공동으로 대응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한국은행 인천본부는 중소기업과 저소득층에 물가 상승으로 인한 충격이 클 수 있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제언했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